아.
이 밑에 이거를 싹 치네, 여기를.
가만히 있어요. <laughs> 지금 다 계산하고 있는 건데.
이번에 미국에서 직구입한 거야.
아, 이번에 사신 거예요?
어.
아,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얼마예요?
20 얼마 줬어.
그렇게 비싸요?
음.
바리깡이?
통관비만 10만 원 줬어.
어떤 거요?
원래 싸. 한 우리나라에서 그냥 얘랑 비슷한 것도 있거든요.
네.
근데 얘보다 날이 더 세련된 거는 13만 원이면 살 수 있어. 근데 내가 또 옛날 거에 꽂혀가지고 이걸 또 직수입해 온 게, 어,
음. 아, 클래식이에요. 아, 한국에서 안 파는구나, 이거.
미국 내수에서만 팔고 있는 거야.
음.
그래서 바보짓 한 거지, 어떻게 보면 딴 사람들은.
아니, 뭐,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네, 90.
음, 90이요.
그 올드 클래스잖아요.
음, 클라스요.
<laughs> 클래스.
음,
지금 자전거 영상 보고 있어요.
음. 헛소리야, 그거. 아, 뭐, 내 거.
아, 근데 제 알고리즘에 안 떠서 그렇지 되게 많이 올리셨네요.
어, 좀 올랐지. 살짝 올랐어.
앞머리는 조금만 잘리나.
저 아니, 앞머리 중에 좀 삐져나온 것만.
선생님 밖에 자전거 되게 멋있네요.
음. 좀 할아버지 자전거지.
근데 핸들이 약간 이렇게 휘어 있어가지고.
음. 음.
요즘도 나와요 저거.
아, 그래요?
응. 3000 거 로드로스.
3,000개요?
응.
음, 그렇구만 해. 젊어 보이게 깎아야 되는 게 젊어 보이게. 나이 먹은 사람은 젊어 보이게. 종인이가 나 몇 살 같이 보이냐니까 뭐라는지 알아?
60?
응? 40대 후반으로 보인대요.
에휴. 그
<laughs> 왜?
그냥 걔 해준 립 서비스 하는 것 같은데 그냥.
입 서비스요?
예.
아니에요, 저 진짜.
어이, 야, 종이야, 입 서비스요?
예. 아니요. 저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요.
어이, 영건서 어떻게 또, 왜 입 서비스로 알아? 종인이가 그렇게 보인다는데. 응? 30대 후반이라고 안 한 걸 다행으로 알아야 돼. 그지?
아니, 아들이 31인데 30대 <laughs> 후반이면.
그 가야 되죠 이제.
네, 슬슬
아이고, 가서 고생이야.
일해야죠 또.
착하네. 여기저기 아르바이트라도 하고 하니까.
음.
돈 주니까 하죠.
그래도 역시 그 돈 벌기 싫어하는 사람이 많은데.
근데 약간 옛날처럼 식당 이런 데서는 알바 못 하겠어요, 이제. 저 여기 방재실에서 알바하기 전에 일했던 중국집 있잖아요.
음. 음. 거기. 음.
그런 데는 진짜 다시 못 가겠어요. 돈 벌기도 힘들고 대우도 안 좋고.
음.
나중에 미용실 차리면 잘 되면 거기 가서 알바할게요.
음. 음.
머리 감겨주는 거 알바.
이발소랑 미용실 아니 <laughs> 미용실 하는 사람들이 기분 나빠해. 이발소랑 헷갈리면. <laughs> 미용실에서 힘들 것 같아.
아,
안 가서도 그냥 미용실 차리면 안 돼?
두 개가 달라.
거기다 미용실 그렇게 써놓으면 하나는 미용실, 하나는 이발사 이렇게 두 개 걸으면 되지.
그게 문제가 아니라 사장님 지금 머리에 땜빵 났어요 지금. <laughs> 응?
어디요?
왜 사장님 두상이 왜 여기서 쏙 들어가냐고. 아, 그러네, 맞네. 이게 씨 어쩐지 이상하다 해서 맨날. 예.
아니 그거를 잡아주는 게 기술자지. 씨. 그런 걸 할 줄 알아야지. 빨리 내 머리 갖고 이렇게 연습을 하란 말이오.
자, 가만히 있어봐요. 평소보다 조금 더 바리깡 높이 되니까 바로 티가 나네 그냥.
그래요?
응.
그런 거 연습을 하란 말이오. 나야 뭐 찐따가 나든, 응? 지파 먹든 상관없는데 다른 손님들 그러면 뭐라고 하지. 나야 뭐 어차피 세상 갈 것도 아니고 뭐 죽으나 사나 우리 마누라 지금 마누라 데리고 살아야지 뭐, 응? 말 안 듣는다고 뭐 딴 마누라 데려다가 살 수도 없는 거잖아. 응? 안 그러냐 중이나?
그쵸.
그냥 죽으나 사나 데리고 살아야지 뭐 말 안 듣는다고 뭐, 응? 쫓아내면 되겠어. 뭐 찐따나 건드는데 일부러 층지게 막 해놓는 거 아니야? 응?
일부러 그렇게 층지게 만들었어. 저기 찐따난 거 피 안 나려고.
그렇게 하려면 층지게 하려면 너 이게 계단같이 착착착착 이렇게 만들어놔.
응, 그렇게 했어요.
응? 그래요. 그렇게 해야지. 그래도 어이 조금 뽀다구가 나지. 이게 계단도 아니고 뭣도 아니면은 이게 중인이도 나중에 저 계단머리 한번 잘라봐라. 계단머리.
그게 뭐예요?
이게 뭐야?
계단같이 이렇게 딱 머리를 계단같이 층층층 이렇게 3단으로 4단이나.
네, 괜찮아요.
응?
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왜?
전 지금 머리 스타일이 좋아서.
계단머리라고. 계단머리라고 해가지고 네가 히트 한번 시쳐.
아, 안 돼요.
유튜브에다 올려서 계단머리에서.
큰일 나요.
저 가보겠습니다.
음.
고생했어.
고생했어요.
예.
오늘. 예. 또
수고하세요, 사장님.
그래요.
예, 고생하세요.
그래요. 있을 때 또 봐 우리.
네.
예.
됐네.
음.
잘 됐어. 음. 많이 늘었다. 안 간다. 응? 내가 생각해도 많이 늘었어. 처음에 엄청 버벅거리더니.
예.
어, 누구 덕이요?
여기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.
그지? <laughs> 아니요, 처음보다 훨씬 더 잘해요. 응? 처음에는 조금 막, 그 뭐지? 좀 버벅거렸어. <laughs>
예, 처음엔 많이 잘라서 온 거예요, 저는.
그래도 나는 맡기잖아. 알아서 나.
예.
응? 딱 한번 해보라.
그래야 돼. 그래야 늘지.
어이, 좋았어. 아주 아주 좋아. 음.